저는 학사 경고도 받고 꼼꼼하지도 않아가지고. 이제 좀 직원 같나요? 우와.
글자를 새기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 같아요. 친구야! 출근 맛집! 안녕하세요. 아, 추워.
안녕하십니까.
아, 너무 추운데?
네, 오- 오늘도 출근을 하기 위해서 나도 워크맨처럼 채워줄까?
오늘 여긴 어딘가요?
공장 공장 분위기 보니까 어때요?
어, 이거 약간 식품 회사 아니에요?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세원플러스. 식품. 육포?
어?
육포 먹고 싶지. 어, 먹고 싶다. 아니면, 아, 화장지. 어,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무슨 회사인가요?
네. 지금 여기는 저희가 그 사출이나 도장 증착을 하는 제조 공장입니다.
음. 제조공, 어, 음식 회사가 아니었어요?
네. 차량들 보시면 이런 휠 캡이나 이런 부분들을 지금 저희 쪽에서 다 만들고 있어요.
음. 제가 얼마 전에 자동차 바퀴가 빠지면서 휠이 손상돼서 휠을 교체했거든요.
네. 네. 네.
여기서 몇 개 좀 가져가면 안 되나요? 네 개만?
아, 휠은 안 되고.
네. 저도 이거 입고 싶어요. 세원플러스 쫙, 딱 해가지고.
아, 이거를 드려야죠.
어, 진짜요?
잠시만요.
저도 오늘 여기 직원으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직함이 뭐예요, 저 오늘?
사원이죠.
시- 실장 시켜주시면 안 돼요?
네. 저보다 더 높은데.
출근 맛집! 1987년 설립해 자동차 엠블럼, 배터리 커버, 휠캡을 만드는 세원플러스. 정밀부품 가공 기술력을 통해 금형, 사출, 증착, 도장, 조립을 하는 기업.
이쪽에 저희 그 부품들을 보시면 이제 제품들이 나오는데 로보트가 자동으로 이제 추출을 해서 그 제품들을 이송을 해주는 거예요.
오! 네.
컨베이어 시스템으로 저쪽 그 한 작업자가 이 제품들을 다 지금 보시면 로봇 팔들이 내려와서 물건을 잡아서 내려주고
우와! 아, 너무 신기해요. 한 대당 얼마 정도예요?
그거는 우리
비밀? 자동차를 모르는 여성분들도 여기서 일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 왔을 때는 자동차 부품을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더 대부분 많아요. 보시면 지금 이런 일반 사출물들에 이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레이저 마킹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어. 저렇게 컴퓨터로 도면을 만든 다음에 찍어내는 거죠, 요거.
네, 레이저로 이제 쏴가지고 이 사출을 태우는 방식이에요.
우와.
지금 저런 식으로 지금 레이저가 돌면서 글자를 새기는 거예요.
우와, 우와.
그래서
영화 같아요. 여기 제 손을 갖다 대면 어떻게 돼요? 출근 맛집!
여기는 이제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 부분인데 증착을 하면 지금 요 네, 현대마크고 이게 텅스텐이라는 거예요.
네. 현대. 네.
그 이 이게 통 하나 통 안으로 들어갔을 때 열을 엄청나게 받아요. 2000도에 이렇게 열이 발생해가지고
어, 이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제일 힘들어요.
제일 힘들어요?
저희.
출근 맛집. 우와! 여기 다 있네요, 이제.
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제 생산하는 부품들하고 그리고 그 이제 그거랑 같이 융합이 되는 그 부품들. 지금 이런 엠블렘들도 마찬가지고.
우와. 저 이거 가져가도 돼요? 저 차에 필요한데. <laughs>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부품들이 다 여기서 생산하고 있는.
네. 네. 지금 저희 쪽은 이제 앞으로 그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자동차 이제 미래 사업을 보면 전기차가 지금 이제 대세이기 때문에 전기차 쪽으로 지금 많은 수주를 받았고
음. 네. 그럼 제가 오늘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개발 쪽, 이제 설계 쪽이라 그러죠.
아, 설계.
이 부품들을 만들기 위한 이제 뭐 3D라든가 이런 데이터 정리, 도면 정리, 뭐 이렇게 금형을 만들기 위한 그런 자료들을 만드는 부서가 있어요.
음.
글로 아마 하시는 게
출근 맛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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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너무 젊으신 거 아니에요, 다들?
지금 저희 그 회사 중에 제일 젊은 피가 많은
우와. 아니, 실례지만 어떻게 되세요, 나이가?
저는 28살이에요.
친구야!
아, 일단 저희가 하는 일은 저희가 이렇게 개발한 부품들이 나오면은 그 이게 카티아라는 프로그램인데 이런 모델링을 비교해 가면서 저희 제품에 이상이 없는지 이런 걸 1차적으로 검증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어.
그다음에 또 이렇게 도면이 있어요.
네.
도면을 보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치수, 치수들이 나와 있는데 이 치수가 만족하는지 안 만족하는지 일단 검증을 하고 문제가 있으면은 그 수, 수리 및 수정을 해가지고 보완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거 레고 만들 때 요렇게 막 돼 있잖아요.
예, 예.
하나하나. 그거랑 똑같네요, 약간.
아, 그 비슷하긴 한데 좀 다르긴 합니다.
어. 어. 비슷하긴 한데 다른 이걸 하나하나 그리는 거예요?
네, 아, 이건 저희가 직접 그리는 건 아니고 저희가 이렇게 그려준 도면을 전달을 받아서 저희가 이 치수를 검증을 해야 돼요.
아. 음. 어, 이거 한번 봐도 돼요, 이거?
네.
이거 어떻게 치수 재는 거예요?
아, 보시면은
우와. 너무, 여기, 이거 찌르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네, 아프죠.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181이라는 치수가 있는데 여기 끝에서부터 어,
처음 해보시는 거 아니죠?
아니죠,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181이라는 치수가 나와요.
아닌데요? 근데 어떤 전공자가 잘 어울릴까요?
네. 아, 약간 꼼꼼한 사람.
어, 나 아니야, 그러면.
네. 꼼꼼한 사람들이 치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약간 다 측정하는데도 시간이 엄청 많이.
네. 음, 전공은 상관없이 그냥 꼼꼼한.
네, 전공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혹시 학교 다닐 때 학사 경고 맞았어도 괜찮을까요? 꼼꼼하기만 하면?
아, 네, 그 학사 경고 맞아도 꼼꼼하게 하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학사 경고도 받고 꼼꼼하지도 않아가지고.
네. 아, 네.
진짜 궁금한데 제 손목 한 번만 재봐도 돼요? 재주세요.
어, 지금 42.13 나옵니다.
한번 재보실래요?
아, 네.
출근 맛집!
이 제품을 아까 모델링을 같이 보셨잖아요.
네.
아까 그 모델링을 기준으로 이런 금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금형이 쉽게 말해서 그 붕어빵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 모양 있는.
예, 예, 예.
아.
또 이 금형을 가지고 또 수리를 하거든요.
음.
네, 이 금형에다가 그 사출기에다 걸고 생산을 하면 이런 제품이 나오는 거고.
출근 맛집! 그래도 요 전공이면 조금 좋다 하는 전공이 있을까요?
도면이나 이 컴퓨터 엑셀 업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좀 다룰 수 있는 직원들이 공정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일을 접할 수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또 저희 회사뿐만 아니고 다른 회사에서 일을 하더라도 좀 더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그 좀 생각하고 그 오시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입사 후에 좀 어떨 때 뿌듯하세요?
저희 개발팀에서 개발한 제품이 그 양산 시점까지 그냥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원활히 넘어갔을 때 그때가 가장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음. 만약에 다른 회사에서 억대 연봉 제안이 온다면 당장 간다? 아니면 여기 있는다? 하나, 둘, 셋.
사장님 죄송합니다.
출근 맛집! 로봇이 있더라고요. 처음 봤어요, 태어나서. 그래서 아, 진짜 최신식 그런 기계들을 사용하고 있는 곳이구나라고 느꼈고 또 이렇게 많은 부품들이 한 곳에서 제작된다니까 뭔가 더 믿음이 가는 그런 기업인 것 같아요. 계속 개발하고 연구하고 로봇들이 굉장히 많고 로봇을 또 총괄하는 사람들이 그 위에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좀 똑똑한 그런 공장들이 요즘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는 자동화였어요. 그렇게 많은 로봇들이 있으니까 뭔가 더 믿음이 갔고 또 두 번째는 세분화? 각 분야별로 전문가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어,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었고 세 번째는 미래지향. 미래를 계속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제 전기차가 좀 더 이제 활성화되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공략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 보니까 앞으로 더 커질 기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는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